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돌싱글즈 이다은이 윤남기, 딸 리은 양과 찍은 첫 셀카를 공개했다. 이다은은 20일 자신의 SNS에 리은이가 저희 동거 촬영 첫날 두드러기 났을 때 응급실을 방문했었다. 진료를 받고 리은이 괜찮다는 의사 선생님 말씀에 매우 안심하고 처방전 기다리면서 찍었던 처음 셋이 함께한 사진이라 올려본다는 글과 함께 사진 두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기분 좋은 눈웃음으로 셀카를 촬영하는 이다은과 윤남기의 모습이 담겨있다. 두 사람은 찰싹 붙어 앉아 다정한 분위기를 자아내 눈길을 끈다. 이다은은 이어 해시태그 남딸이, 윤남기, 이다은, 리은, 해시태그 첫 병원 방문기라는 해시태그를 덧붙이며 셋이 함께한 소중한 첫 순간을 기록했다. 돌싱글즈 윤남기가 다정한 예비 아빠의 면모를 뽐냈다. 20일 이덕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계신 남기형이라는 글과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돌싱글즈 이 숙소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윤남기의 뒷모습이 담겼다. 묵묵히 집중하는 모습이 눈길을 끈다. 연인 이다은이 다시금 설렐 포인트로 듬직한 면모가 인상적이다. 한편 돌싱글즈 출연자 윤남기와 이다은은 이덕연, 이창수, 김계성, 김은영, 김채윤, 유소민 8인 중 탄생한 유일한 커플로 재혼도 밝혀 화제를 모았다. 윤남기 여자는 두 명 양다리라고 한다. 한 명은 이다은 또 한 명은 이리은 물음표. 과연 누가 윤남기의 여자가 될 것인가? 키읔키읔키읔 애완견 맥스와 한판 승부. 돌싱글즈 이 남따 커플 윤남기 이다은 딸 리은의 공룡놀이를 올린 남기 재혼 앞두고 딸 바보 인증샷 느낌표. 이다은 제쳐두고 리은이랑 놀고 있는 남기 보니 리은이가 승다은이가 패 마침표. 일반인이 dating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이렇게 언론에 이슈되는 것도 정말 대단하다. 그만큼 이들의 재혼은 휴먼 드라마에 가까웠다. 일반적인 dating이 아닌 가족과 과거와 현재 진행형의 스토리가 인연이 된 러브스토리이다. 아무리 봐도 윤남기는 두 여자 양다리로 평생 살 것 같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